첫 번째는 변호인이 피의자의 옆자리 등 실질적으로 조력을 할 수 있는 곳에 착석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. 두 번째는 변호인의 피의자에 대한 법적 조언 상담을 보장을 하게 규정을 했습니다. 세 번째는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변호인의 메모를 보장하게 규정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피의자 면담이라는 명목으로 변호인의 참여, 조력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을 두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신문 중이라도 변호인은 경찰의 허가를 얻어서 의견을 진술할 수 있고, 경찰은 정당한 이유 없이 허가를 거부하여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신문 방식에 있어 위법적 신문 방식, 예를 들면 위압적 신문 방식 또는 회유적 신문 방식에 관해서는 경찰의 허가 없이도 언제든지 변호인이 의견을 진술할 수 있도록 규정을 했습니다.